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루종일 감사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위로 한번 쳐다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봅시다. 시작. 감사합니다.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고맙습니다. 시작. 아들 삼형제를 둔 아버지가 임종을 맞이해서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내가 죽으면 전 재산을 처분을 해서 각자 10%씩만 삼형제가 나눠가지고 나머지 70%는 교회에 기부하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말을 마치고 이제 아버지는 마지막 기도에 들어갔습니다. 기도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막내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씩이라니 말도 안 돼. 너무하잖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둘째가 또, 아, 그럼 아버지 재산 70%를 교회에 기부한다는 거야? 왜? 장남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남이면 뭐해? 책임만 크지. 둘째, 셋째 유산 똑같네? 10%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기도하던 아버지가 눈을 뜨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 자꾸 그러면 나 안 죽는다? 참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어느 가난한 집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느 날 불만이 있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왜 재벌이 안 됐습니까? 아버지가 재벌 됐으면 난 재벌 2세가 돼가지고 정말 잘 먹고 잘 놀고 잘 살 텐데 아버지 진짜 너무하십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가만히 있다. 이놈아, 그런 넌 왜 박지성 선수가 안 됐니? 그랬어요. 박지성 선수 돈 얼마나 많이 벌겠어요. 아버지가 또 재벌 아버지가 될 텐데. 추수감사주일은 이름 그대로 추수한 것을 감사드리는 절기죠. 자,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수장절이에요. 수장절 뭐 똑같아요. 거두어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저장한다 그런 의미인데 7일 동안 그 사람들은 지키고 그때는 모든 뭐 어떤 사람이든지 나그네 고아 누구든지 간에 즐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마 음식을 잘 준비를 해서 전부 대접하면서 함께 나누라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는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여호와께 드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풍성한 모든 걸 주시는데 그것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창고를 채워주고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넘치지 않는다고 잠언서에.
자꾸 채워주겠대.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가진 자에게 더 주는 분이세요. 세상 나라는 인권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가진 걸 빼앗아서 없는 사람 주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은혜도 받은 사람 더 많이 부어주고 뭐든지 전부 다. 은혜도 없는 사람은 더 없어요. 메말라요. 자꾸 하나님 앞에 인식하잖아요. 자꾸. 참 신기한 겁니다. 일반적인 관점이 저래 다르죠. 그죠? 자, 지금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 이 주일은 1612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적어도 한 400 한 몇십 년 됐죠. 그죠? 400 몇 년 됐죠. 영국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이 영국의 신앙의 자유가 없었어요. 영국의 국교가 천주교하고 이 개신교를 섞어놓은 성공회거든요. 그래서 자유가 없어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가는데 102명이 출발을 해서 미국의 보스턴 지역에 도착을 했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환경이 영국과 달랐던 모양이죠. 절반 정도가 1년 만에 사망을 했어요. 거의. 그리고 거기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 농사를 지어가지고 가을이 돼서 곡식과 칠면조를 잡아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초청하고 이렇게 해서 감사주일을 지낸 것이 첫 번째 감사주일. 우리 개신교도들의 그런 감사주일이 되겠죠. 이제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들어와서 결국 우리나라까지 이제 들어온 건데, 어찌됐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미국이라는 나라를 세계 제1의 강대국으로 만들었어요. 지금 여러분 미국을 이길 나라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세계의 머리들이 다가 있습니다. 또 한 사람 미국 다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그런 기계들 있죠. 미국은 어느 정도 만들어놨습니다. 내놓질 않아. 왜? 요거 팔아먹다가 좀 지치면 새거 내놔야 되잖아. 다 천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미국을 다 좋아하자. 미국 그거 한번 밟으면 되지. 밟아라 가서. 이걸 엄밀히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나라예요. 뭐 그게 잘 되든 안 되든. 그때 당시 1인당 하루 식사로 배급된 식량이 옥수수 5개 하루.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한 거예요, 그 당시에. 뭐 절반 정도가 1년 만에 사망을 하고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래서 참 맨날 울었대요. 예배 드리는 주일날 만나면 다 맨날 울었대. 어떤 분이 제안을 했대요. 우리가 울 일이 아니잖아. 얼마나 고맙냐. 거꾸로 생각하자. 거꾸로 해서 감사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자. 그래서 전부 그때부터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이 지도자가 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부 다 그때부터 고마운 것만 말하고 고마운 것만 생각하게 됐어요.
똑같은 상황 아니에요? 우리가 농담으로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뭐 <clears throat> 과일을 가지고 왔는데 제일 맛있는 것부터 먹는 사람이 있고 제일 맛없는 것부터 먹는 사람이 있고. <laughs> 5개인데 제일 맛없는 것부터 먹었어요. 그 다음에 덜 맛없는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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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속 끝까지 맛없는 거 먹었어요. 네, 5개를 놓고 제일 맛있는 걸 먹었어요. 그 다음에 제일 맛있는 거. 그 다음에 제일 끝까지 맛있는 거 먹었어요. 과일은 똑같아요. 여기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사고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게. 고맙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고마운데, 아이고, 그러면 한없이도 힘들잖아. 그죠? 우리 어린 시절 생각해보면 지금 분당, 서울 분당 말고 울산도 천국이에요. 분당까지 갈 게 뭐 있냐. 천당 밑에 분당이라고 그러는데 그거 말고 울산도 여러분 다 재벌이세요. 우리나라 살아서 그렇지. 아프리카 가봐. 다 재벌이지. 자, 오늘 감사절의 말씀은 뭡니까? 우리 잘 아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 뭐. 그래서 뭐. 항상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세상 것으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안 되지. 천국의 소망, 영생의 소망, 하나님의 자녀됨, 이걸 생각하면 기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결국 감사잖아. 고마움이잖아요. 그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를 어떻게 쉬지 않고 해요. 그죠? 하나님과 늘 만나고 대화를 한다. 왜? 좋으니까 만나는 거 아니야. 또 고마움의 표현이죠. 쉬지 말고 기도라도 사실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건 뭐 말할 필요 없는 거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전체 종합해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하루 종일 24시간 시도 때도 없이 온종일 감사해라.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이 하루 종일이에요. 범사에 감사하려면 하루 종일 감사해야지 24시간을 잘라가지고 1시간씩 나눠서 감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모든 일에 감사하래. 미치지. 로또를 사는데 번호 하나가 딱 뒤에 가서 딱 돌아가. 그래 감사하래. 그래도 하나 말고 다 맞았잖아. 옛날에는 아차상인에 있었는데 요새는 그것도 없어, 그지? 자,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통한다. 로마는 하나 한 길로 통한다는 말이 있듯이. 자, 그래 감사 순서를 정해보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물론 첫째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구약에 보면 노아라는 인물이 방주에서 나오면서 감사하는 내용이 기록이 돼요. 다 죽었잖아요. 사람이라고는 8명밖에 없어요. 육지 숨쉬는 동물은 배 안에 있는 그 동물밖에 없고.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바닷속에는 문제가 없더라고. 어차피 물속에 사니까. 물고기 바뀐 적이 없어요. 살아나는 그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들 이삭을 준 일에 대해서 감사. 홍해를 건너고 나서 미리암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기는 목동 출신이고 뭐 별로 집안도 좋지도 않은데 하나님이 자기를 세워서 이스라엘 제국의 왕을 삼아주셨어요. 너무하지 않습니까? 신약에도 예수님의 기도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런 기적을 행할 때 하나님 반드시 축복하는 그런 감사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사로가 살아날 때에도 예수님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기도하고 나사로야 나오라 그렇게 소리를 칩니다. 중풍병자가 치료를 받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람들이 놀라고 다 같이 영광을 돌렸다 그렇게 되어 있고, 사마리아 사람 총 10명이 예수님 때문에 한센시 병이 나았는데 9명은 제사장 만나러 가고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의 고백을 하죠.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9명은 어디 갔느냐? 무슨 말입니까? 아니 내가 낫게 해줬는데 나한테 와서 감사를 안 하고 어디 갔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감사를 기다리고 있다 그런 의미죠. 안전뱅이가 고침을 받고 하나님께 벌쩍벌쩍 뛰면서 찬미하는 내용의 사도한분이 나옵니다. 전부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온종일 감사, 24시간 감사. 아, 정말 너무 어려운 숙제죠, 그죠? 근데 감사를 하면 그 인생이 막 영의 빛이 들어가는 거예요. 재미가 있는 거예요. 앞뒤까지 생각하면 재밌는데, 아이고, 이렇게 얼마나 복잡해요, 그게. 남편, 아내를 생각하니 앞이 캄캄하고 자식 보니 더 어둡고 막 그렇게 생각하면 인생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로서 자식의 앞날을 걱정하는 건 뭐 저도 걱정을 하고 이해를 합니다만은 어차피 또 생각해 보면 자식은 자신이 그 자식과 하나님과의 관계 인생이지 내가 그 뛰어들어가서 뭘 해줄 수 있는 그런 인생. 그런 20살 이상 됐으면 말이에요.
뭐 부모들은 막 결혼시켜가지고 뭐 해야 되는데 그러더니 또 결혼시켜놓고 나놓고는 또 손자 없다고 손녀 없다고 또 뭐 난리를 치고 손자 나오니까 또 시끄럽고 왜 그러냐고. 전부 거기도 고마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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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그죠? 아, 고맙네. 사위를 얻었으니 고맙고 며느리 얻었으니 고맙고 손자 얻었으니 고맙고 그래 나가야 될 거 아니고, 그죠? 있으면 머리에 골치 아픈데 그게 아니지. 뭘 사냐. 그냥 빨리 천당 가버리세요. 그럼 골치 아픈 거 하나도 없어요. 빨리 가시면 돼. 모든 병이 마음의 스트레스로 온다. 감사는 이것을 다 사슬을 풀어버린다. 이걸 주장하는 분이 계신데 미국의 텍사스 주립대학에서 암센터에서 30년을 근무한 우리 한국 사람입니다. 김의신이라는 박사님이신데 뭐 지금은 아마 한국에 나왔다 들어갔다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분이 조사를 했는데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성가대원은 암 면역세포가, 성가대원 대박 났네. 암 면역세포가 일반인보다 1000배나 더 나온다. 성가대원. 그럼 뭡니까? 찬양을 많이 부릅니다. 찬양을 많이 부릅니다. 성가대원 어쩔 수 없이 불러야 돼. 연습해야 되고 다 불러야 되죠. 성가대원 막 힘드니까 목사님 좀 늙어서 이제 안 해서 뭐 좋겠어요. 막. 유튜브에 보니까 80난 그 어떤 아주머니가 그 조용필의 상처인가 뭔가를 부르는데 80 안 됐죠? 1000배나 더 나온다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1998년에 뭐 미국의 또 다른 대학의 의사 두 분이 연구를 했는데 그 지역 주민들을 조사를 했대. 설문조사를 했대. 노스캐롤라이나 주변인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송드리고 감사를 전하는 교인들의 평균 수명이 비신자와 감사 없는 사람과 비교해 보니까 7년을 더 산대. 그러니까 7년을 빨리 죽으려면 감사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자꾸 불평하고 짜증을 내세요. 그럼 7년 빨리 죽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우리가 뭐 젊을 때는 뭐 그까지 7년이 뭐야. 빨리 가는 게 좋지. 말은 그래 안 돼. 정작 그 나이가 되면 또 안 그렇거든. 사람이라는 게. 사람이잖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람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사람이잖아.
평소는 믿음이 어쩌고 막 큰 소리 쳐놔놓고 정작 어떤 일이 딱 닥치면은 정말 이상해져, 사람. 신실하지 못한 거죠. 어느 목사님은 예배 때마다 날씨에 대한 감사 기도를 자꾸 드렸어요. 오늘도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젯밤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참 많이 좀 감사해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문화 그 한기총에서 특별 행사가 있었잖아요. 우리 교인 중에 뭐 몇 분 갔대요. 좀 더 갔으면 좋은데. 어제 하필 아침에 첫눈이 내렸잖아요. 첫눈이 내리니까 저도 오염이 돼가지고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염이 돼가지고. 제가 안동역 앞에 만날 사람은 없는데 놀랬어요. 아침 새벽에 나와가지고 눈이 차 위에 있어. 뭐야 이거. 이게 춥죠? 눈 내리면 추워요 원래. 그늘에 눈이 있잖아요. 그날 추운 날. 바람이 불어도 감사합니다. 어느 주일 비바람이 치고 벼락이 치고 교인들이 한 20명밖에 예배를 드려 안 나왔어. 교인들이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감사 목사님도 오늘 같은 날씨는 안 될 거야. 안 하겠지. 오늘 감사하단 말 안 하겠지. 목사님이 기도를 쭉 하시던 날씨에 대해서 또 한마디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가 매우 굳지만 이런 날씨를 1년에 두 번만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인들이 졌어 그냥. 아, 졌다. 우리 목사님한테 졌다. 그래 1년에 두 번만 주시니 감사하다는데 할 말이 있나 뭐. 모든 일에 감사하다는 의미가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그냥 모든 일이에요. 짜증이 나더라도 금방 또 바꾸세요. 감사로. 짜증내서 아, 하나님 죄송해요. 이거 아닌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제 마음에는 안 들지만 고맙습니다. 이래도 돼. 괜찮아. 그거 다 아는데 뭐. 속에 이렇게 들은 거 다 아는데 뭐. 하나님이 뭐 웃는다고 속겠습니까? 뭐 하나님이 뭐 연기를 한다고 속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에게 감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일반적으로 부모님이죠. 그죠? 부모님께 감사해야 된다. 부모님 고마움을 잘 모르죠. 자, 이제 자식 낳고 쭉 세월이 지나서 부모님의 고마움을 알 때쯤 되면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꼭 그렇더라고 보니까 선비들도 보니까 돌아가신 부모님을 뭐 그냥 그리고 시를 쓰고 그러더라고. 살아계실 때는 잘 안 하고.
우리 형제들도 마찬가지. 형제들도 있는 게 좋잖아요. 친지들도 그렇고 이웃도 그렇고. 특히 우리 교우들은요, 정말 좋아요. 여러분 교우들은요, 와, 1년에 도대체 몇 번 봅니까? 여러분 친척들, 형제들 친해봤자 1년에 두세 번 봐. 우리는 막 도대체 뭐 새벽에 보고 또 오전에 보고 오후에 보고 저녁에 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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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그러니까 이 교우 관계라는 게 어마어마한 관계인 거예요. 이게 천국 조직이잖아요. 조직 자체가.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안에 뭐 영적 지도자들, 여러 지도자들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표해야 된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clears throat> 농사를 지어가지고 예를 들어 빵을 만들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까? 일단 그두에 일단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고 곡식을 가꾸고 수확하고 방아를 찧고 반죽을 하고 굽고, 이게 최소 15과정은 필요하다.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죠? 돈도 안 가져가 카드 들고 가잖아요. 이 카드가요, 외국 어떤 나라들은 안 쓰기 때문에, 못 쓰기 때문에 이 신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식당에 가가지고 카드 말고 휴대폰 또 해놓으면 휴대폰을 보여주고 끝나잖아요. 뭘 다 갖다 대면 끝나잖아요. 이제 그것도 모르고 보니까 뭘 가가지고 뭘 어쩌더니 휴대폰, 스마트폰 쏙 꺼내더니 그냥 지나가버린, 돈도 안 내고. 자기도 가가지고 스마트폰을 꺼내서 줬대요. 그러니까 주인이 쳐다보더래요. 돈 내라고. 계산하라고. 아니, 앞에 사람 가고 나는 차별하냐고. 아닌 나라가 많이 있어요. 우리는 오히려 빵가게 가가지고 잔소리하면서 사서 먹는다. 빵이 어떠니 저떠니. 자, 옷 한 벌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틀을 깎고 천을 짜고 이 과정들이 깁니다. 다 해가지고 옷이 한 벌 나오는데, 아, 요즘 그냥 그것도 귀찮아서 백화점이나 마트 가가지고 그냥 기성복 그대로 사서 입잖아요. 귀찮아. 옛날 여러분 양복 맞추는 귀찮았어요. 맞추고 가봉하고 또 고치고 또 고치고 뭐하고 입으러 가서 또 입어보고 보고 다 재고 막 얼마나 귀찮은지 몰라요. 그 옛날에는 어떻게 했죠? 그걸 집에서 다 짜가지고 모든 어머니들이 다 재단을 해서 기술도 좋아, 그지? 그래서 옷을 만들어가지고 입었잖아요.
그게 뭐냐면 함께 사는 축복이에요. 함께 사는 축복. 제가 뭐 자동차를 타지면 저 자동차 잘 몰라요. 그냥 기본적인 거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술자들이 다 있잖아요. 다 가면 다 그냥 뭐 돈만 지불하면 다 해주니까 편하잖아. 이게 같이 사는 사회의 축복이다. 어느 철학자가 안병옥이라는 교수님이신데요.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나는 병원의 환자를 보면서 나의 건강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뭐 환자가 어쩔 수 없는 거지만요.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을 만났을 때 나의 눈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자녀가 없어서 슬퍼하는 부모를 볼 때 나에게 자녀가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직업이 제대로 없어 실직한 분들을 볼 때 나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직업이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뭐 수준은 보통이지만 이것도 감사 못하는 사람 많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비교해 보면서도 감사가 안 돼. 왜? 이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비교해야 돼. 모든 사람에게, 모든 동식물에게 감사를 드려야 된다. 동물, 식물도 감사를 드렸을 때, 감사를 했을 때 다르대. 꽃을 보고 자꾸 고맙다 그러고 이쁘다 그러면 더 이쁘진대. 꽃이 원래 이쁘지만 다 이쁜 건 아니거든, 그죠? 그리고 동물도 키우면서 자꾸 이쁘다고 이쁘다고 그러면 이쁜 짓을 하는 거예요. 밉다 밉다 그러면 미워지고. 나와 있잖아, 그죠? 물은 말고 있다. 거기서 다 대답을 했잖아요. 자, 범사에 감사라는 이 의미는, 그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라는 이 의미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옆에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고. 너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들은 전부 다 뭐 해야 돼요? 항상 기뻐해야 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온종일 그냥. 그래서 온종일 궁시렁거리고 쭝얼거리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맞다고. 그렇게 하다 보면 불평이나 불만 그런 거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아보면서 깨닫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불평 불만을 하지, 그걸 다 알고 깨달은 사람은 절대 안 해요. 결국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그렇다는 의미는 무지해서 그렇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무지해가지고 몰라서. 내가 지금 상당히 괜찮은 자리에 지금 살고 있는데, 괜찮은 위치에서 환경에 살고 있는데 고마움이 없어. 그럼 무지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깨달으셔야 돼요. 어디서 깨닫든지 깨달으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 설교 역시 깨닫게 하려고 말하는 거지, 그죠? 무지한 거예요, 무지. 그 분야에 대해서.
무시하다는 거 뭐 졸업장이 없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떻게 감사하면 좋을까? 하나님께는 감사의 고백, 찬양, 뭐 기도, 뭐 예물, 헌신, 사명 전부 다 포함. 그런 식으로 감사할 수 있다. 사람에게는요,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되겠죠. 말로만 하면 안 좋아해요. 식사도 대접하고 차도 드리고 선물도 주고 축복 기도도 좋아요. 동식물에 어떻게 하죠? 아름다운 말을 해야죠. 칭찬하고 쓰다듬어 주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전부 감사하다. 그래서 하루 종일, 온종일 24시간. 저도 뭐 자신은 없습니다만은 그냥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 무슨 말이 나와서 얼른 버리세요. 예수 이름을 축사해서 버리고 감사로 바꾸는 거예요. 기분 안 좋은 일이 생겨서 기쁨으로 바꿔야 돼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기도해봐요. 어떻게 불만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지. 기도하다가 어떻게 불만이 나오지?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해본 사람만이 안다. 먹어봐야 맛을 안다. 사월 도다리가 아무리 맛있다 그래도 먹어봐야 맛을 안다. 먹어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꼭 먹어보고 맛을 알고 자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감사주일의 말씀을 우리가 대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고맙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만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는 우리 한성 가족들이 다 되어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와 축복 또한 저들의 삶의 현장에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해 동안 풍성한 모든 좋은 것을 공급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소망 중에 기뻐하면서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고 크신 사랑하심과 매일매일 우리를 감동하시고 강권하시고 그런 걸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성령 안에 살게 하신 모든 성령의 교통 교제하게 하시는 역사가 오늘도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의 모든 삶을 드리며 소망하는 우리 한성 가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